자, 전세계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0장 에스겔 마무리하는 장입니다. 9절부터 해서 끝까지 봅니다. 그리고 나는 보았다. 보아라, 네 개의 바퀴들이 게룹들 옆에 있었으며 한 바퀴는 한 게룹 옆에 그리고 한 바퀴는 한 게룹 옆에 있었다. 그 또 바퀴들의 모양은 크리솔라이트, 감람석, 보석의 모양 같았다. 그것들의 형상은 하나였는데 그 한 개의 바퀴 안에 바퀴 한 개가 있는 것 같았다. 그것들 네 개가 나아갈 때 그 네 개의 방향으로 나아갔고 그것들이 나아갈 때 방향을 바꾸지 않았다. 그는 앞쪽이 향한 곳으로 그 뒤를 따라 그것들이 나아갔고 또 그것들이 나아갈 때 그것들은 방향을 바꾸지 않았다. 또 그들의 모든 몸과 그들의 테두리와 그들의 손과 그들의 날개들 그리고 바퀴들 곧 그들의 네 개의 바퀴 사방으로 눈들이 가득 차 있었다. 바퀴에 대해서 그것들은 도는 것이다 라고 내 귀에 그것에 대해서 들려졌다. 그룹들에게는 각각 네 개의 얼굴들이 있었다. 첫 번째 얼굴은 게룹의 얼굴이며 두 번째 얼굴은 사람의 얼굴이며 세 번째는 사자의 얼굴이며 네 번째는 독수리의 얼굴이었다. 게룹들이 위로 올라갔으며 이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본 그 생물이었다. 또 게룹들이 나아갈 때는 그들 옆으로 바퀴들도 나아갔고 게룹들이 그 날개를 땅에서부터 위로 올려서 올라갈 때는 그 바퀴들 또한 그들 옆으로 방향을 바꾸지 않았다. 또 그것들이 서 있을 때는 그 바퀴들도 섰다. 또 그것들이 올라가면 그들과 함께 올라갔다. 이는 그들 안에는 생물의 영이 있기 때문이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 위로 나갔고 게룹들 위에서 멈추었다. 게룹들은 자기 날개들을 들어 올렸고 내 눈앞에서 땅에서부터 올라갔고 그것들이 나아갈 때 바퀴들은 그것들과 연결되었다. 그것들은 여호와의 성전의 동쪽문에 서 있었으며 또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있었다. 이것은 그발 강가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아래서 내가 본 그 생물이었고 또 나는 그들이 게룹들인 것을 알았다. 네 개에는 네 개의 얼굴들이 각각 있었고 네 개의 날개가 있으며 또 사람들의 손들의 형상이 그들의 날개들 아래에 있었다. 그들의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본 그들의 모양인 그 얼굴이었다. 그들은 각각 자기의 얼굴 쪽으로 나아갔다. 결론적인 모습으로 여기 보면 그룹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바퀴가 있었고, 그 다음에 하나의 영광이 있었죠. 그래, 이 모습은 그야말로 처음에 에스겔이 보았던 1장, 3장에서 보았던 그 모습과 같았다. 그리고 이제 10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황소의 얼굴, 케룹의 얼굴, 케룹의 얼굴이 황소의 얼굴, 뭐 이렇게 이제 대치됐는데 같은 모양, 황소, 사람, 사자, 독수리, 모든 피조물의 그런 대표들, 모든 피조물의 대표 사람, 그리고 백수의 제왕 사자, 하늘의 제왕 독수리, 그리고 짐승의 대표 황소 또는 게룹, 이런 모습들이 쫙 나갔고, 그리고 그 안에 생물의 영이 있어가지고 그 영이 움직이는 힘이었다. 케룹들, 그룹이 아니고 케룹들, 히브리어는 케룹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특별히 그 하나님의 영광이 여기 19절에 보면 나가서 동쪽 문 성전에, 그래서 처음에는 안에 있었는데 이게 점점 이제 밖으로 문지방으로 나와가지고 이제는 동쪽 문까지 나와서 이제 영광이 떠나가는 것을 보여줬죠. 자, 어제부터 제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대충 한 34번, 에스겔에서 10번 정도 쓰였고 3분의 1 정도 쓰였고, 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의 대표적인 그런 모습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떠나가는 모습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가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어떤 구원, 하나님의 보호 이런 것이 떠나가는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죠. 마치 요즘 예를 들어 약한 나라가 미군이 뭐 떠나간다 이러면은 이제 자기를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나라 같으면 괜찮은데 약한 나라는 결국 무너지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온 그 피조물의 왕으로서 피조물을 위한 하나님 주인으로서 지켜주는데, 하나님 떠나가면 그 임재와 보호가 떠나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영광이 떠나가는 이 모습은 사실 이 떠나가고 나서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에스겔이 593년에 이제 1장부터 이제 기록이 됐거든요. 그러면 한 7년, 예, 586년이니까 한 뭐 11년, 10년 지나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실제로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하죠. 물론 593년, 예, 10년이 아니고, 한 5년, 593년에서 이제 586년이니까 4년하고 7년, 7년 정도 되겠네요. 어쨌든 뭐, 그 수년 후에 멸망하게 되는데, 하나님 영광이 이렇게 떠나가는 모습들을 다 이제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 영광이, 보호가 다 떠나간다. 이것이 이제 에스겔의 가장 중요한 신학이고, 또 사실 이렇게 떠나갔다가 나중에 43장, 제가 어저께도 43장 5절, 44장 4절에도 영광이 회복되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죠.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는. 그래서 우리가 교회든 하나님 백성이든 이카봇, 예, 갑옷이 없다, 영광이 없다. 하나님 영광이 떠나가면 심판을 받는 거고, 하나님 형상을 죄악을 통해서 마치 아담이 정말 실패한 것처럼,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다시 오고, 그래서 하나님 임재가 회복된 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임마누 요것과 대치되는 거죠. 임마누엘. 임마누는 우리와 함께 있다 말이고 엘 하나님. 그래서 임마누로 끊어야 돼요. 임마누엘이 아니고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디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보호와 구원과 이런 것이 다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그 임재에 대해서 케보드 아도나이, 여호와의 케보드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여호와의 영광은 임재고 임재는 보호고 하나님의 구원이고 protection 이런 것을 다 상징하는데, 이게 떠나감으로써 이제는 하나님이 더 이상 백성들을 책임지거나 보호해주지 않는다 하는 것을 보여준 것이 바로 에스겔 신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 영광이 늘 함께 있어야 되고 하나님 임재가 늘 함께 있어야 되고, 개인적으로도 성령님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처럼 늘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이런 하나님 떠나가지 않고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겠다. 히브리서 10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임재와 늘 함께하는, 그래서 오늘도 임마누엘, 여러분들 두 가지를 아시면 좋겠어요. 오늘 그 결론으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리고 임마디, 임마디는 이제 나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시편 23편에 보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나이다. 임마디엘, 임마디엘. 그래서 임마누엘하고 임마디엘. 사람들은 임마누엘밖에 몰라요. 임마누엘도 임마누엘, 임마누엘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임마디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래서 오늘은 임마누엘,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 임마누엘이신 그리스도, 임마누엘, 이사야에 있으나 많은 곳에서. 그래서 하나님 영광이 회복되어야 된다. 영광이 떠나간 영광이 회복되어야 된다. 오늘도 회복된 하나님 임재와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유명무실하게 교회로 가는 임재가 함께하는 교회, 여러분의 교회가 또 개인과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